안녕하세요. 신양집의 신양이에요. 오늘은 네, 버튼을 누르지 마시오 4에 와봤어요. 저 지금 바로 왔는데, 왔긴 했는데, 벌써부터 여기 신랑이에요. 아야. 응? 잠깐만, 저요? 나? 나? 난데? 어, 나다! 여자 베이커. 죽여주겠어. 잠깐만, 그러면 이 사람 죽이면 될 거 아니야. 어디 있지? 여자 베이커, 아니, 여자 베이커 잡보자. 야야, 이거 죽은 거 아닌가? 죽는 거. 오케이, 한 명 죽였고요. 와, 이 사람, 에피켓? 해피, 해피, 합. 뭐야, 바로 죽는 거 아닌가요? 방금 누구 한 명 바로 죽였는데. 어? 그렇네? 그런데? 저 두 명이나 죽였어요. 어? 레즈 이렇게 점프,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잠깐만, 근데 이거 여기 몇 명 있지? 이렇게 있네. 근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님. 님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성 안으로 들어가세요. 아, 여기 저 알아요. 여기 한번 깨봤는데 이게 점프가 사라져요. 봐봐요. 자, 봐봐요. 점프 안 했어요, 지금. 다시. 자, 여기 이렇게 점프가 생겼잖아요? 근데 들어가면 안 생겨져요. 그냥 이렇게 돼요. 이게 저 빙판길이야. 저 조용히 조심히 가야 돼요. 저 근데 여기 깨봤는데 친구랑 한번 해봤는데 네, 친구가 못했어요. 근데 정말 깼어요. 여기로 다시 가서 해야 돼요. 그래서 어우, 오래 가. 다시 여기서도 진짜 어려워요. 이거 방금 렉 걸렸어요. 님! 아니, 렉이 너무 심했지? 아니, 렉은 너무 그거 엇갈리지 않아요, 진짜? 안 가. 안 갈래. 안 가. 안 가. 안 가. 돈 줘. 돈. 나 돈이 좋아. 아, 근데 여기 캐가 좀 예쁘네, 이 사람. 캐 예쁘다.
네가 누를래. 내가 놀았죠, 뭐. 뭐지? 화제를 뭐라는 거? 폭발한다고요, 님? 잠깐만, 폭발한다고? 당신은 이렇습니다. 이렇다, 뭘, 정상에 도달하세요. 오, 이렇게 점프하면 이렇게 되네요. 오, 어? 이야, 됐다. 이렇게. 어, 햇빛 싫어. 어? 한번 정상에 도달하고 싶네. 이거, 대박. 먼저 클릭하세요.
Knock, knock. Who's there? The door.
에? 뭐? 뭐지? 뭐, 먹고. 어? 우와, 개 예쁘다. 개 예쁘다. 도달하세요. 정상. 첫! 어? 참나? 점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에? 저 다 왔어요, 여러분? 나 다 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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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와우. 이거 뭐, 우리 저 이제 키 커졌어요. 근데 달리기가 느려요. 점프는? 점프는 조금 많이 상승했네요. 근데 너무 작은, 어? 이거 뭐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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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다! 저 하나도 안 봤어요. 어, 제 친구가 왔대요. 여기, 여기. 잠깐만, 왜, 잠깐만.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빨리, 빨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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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가고, 어, 친구! 친구야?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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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벌써 6분이 했네요. 하하, 아깝지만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